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저희가 뭘 할 거죠?
네, 코로나 시국에 싸강을 듣는 우리 일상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
영상 보시죠.
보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17학번 경제과에 재학 중인 금재찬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하루 집안일 하고 그 다음에 집에서 계속 싸강을 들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오후에 밤에 이제 조별과제가 있어서 그거 마무리하고 하루를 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하나 맨 처음 들으면은 아 이거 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 하면 짜증이 나는데 맨 처음 하나 듣고 끄면은 아 조금 더 잘 수 있구나 라는 이런 생각이 들면서 효용감, 경제과니까 효용감 얻기 위해서 알람을 2개 맞춥니다. <laughs> 나를 위한 사회적 안전망, 여러분도 꼭 2개를 맞추세요.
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.
얼굴
아, 안 보는데, <laughs> 안 보는데 원래 얼굴이었는데.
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.
추우셨나요?
잊지 말고 happy happy.
아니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환기가 잘 돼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다행히.
상쾌한 바람이 부는 아침에.
아 저게 잠옷이거든요, 바지가. 이게 드래곤볼 잠옷이에요. 드래곤볼 잠옷.
아, 드래곤볼.
근데 <laughs> 위에 너무 별이 그려져 있으니까 네, 바지만 이제 입었고요.
바지만 입으셨네요. 너무 강렬해.
네.
보라색에 주황색. 떼나온 거 아니에요?
여러분들 쉽게 보면 y는 y 쪽으로 가는 건 맞겠죠?
또 본 전공이 경제학이다 보니까 공부를 해줘야 돼요.
음.
둘 중에 하나일 텐데 뭐 같은 가는 거랑 비슷한 효과를 주게 돼요.
<laughs> 경제학인데 경제학이 제가 어려워서.
그럼 어디로 가?
위로? 아래, 옆으로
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.
얼굴 부으신 거 맞는 거.
<laughs> 안 보는데 자꾸 먹었다고.
그 다음에 중간고사 어떻게 할까요? 예, 나가셔도 됩니다.
질문 있는 사람 아무나 바로 나갔죠?
재찬 씨?
네?
머리 새로 한 건가요?
아, 예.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교수님. 네.
아주 잘 살았네요.
아, 예.
이렇게.
네.
네, 질문하고 싶은 거 없나요?
없습니다.
<laughs> 꼭 질문이 없을 때만 물어보시더라고요.
아,
쪽지 시험 한번 봐야겠어요. 다음 주 쪽지 시험 문제 3개 준비해달라고.
교수님, 저 수업 잘 듣고 있고요. 사실 알게 모르게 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많이 글도 쓰고 있고요. 질문도 하고 이렇게 댓글도 달고 있으니 이런 점 유념하셔서 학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2시 10분에 만나요. 발제자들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우선. 네.
아, 이 띵동.
입니다. 네, 오늘 발제자들 감사했습니다.
끝인가요, 수업은?
수업은 끝이고 이제 집안일을 해야 돼서 자취를 해가지고 제가
아, 맞아. 아, 자취 진짜 힘들죠.
네.
끝났다.
아, 저거 한 칸에 말리면 잘 안 말라요.
두 칸 해가지고
네, 두 칸에서 자취생 짬밥이. 오, 요리. 제대로, 제대로 구웠어.
사면 다 구워요.
와.
전등을 새로 사서 그거 좀 무드 있게 먹으려고.
아, 와. 무드, 무드.
저는 삼국지에 빠져가지고 <laughs> 삼국지. 그러니까 군만두 먹고 중국 맥주 먹고 삼국지 먹고 삼국지 보고 딱.
아, 진짜. 딱 세 박자가 다 맞네요.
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엄청 아침에 부은 얼굴이죠? 이렇게 수업을 들어볼게요. 아, 이거 이제 버스 정류장 가려고 지갑을 갖고 왔다.
를 전혀 모르거나 아니면은 알아도 그거를.
음, 음.